우와.
진이 빵빵빠레 먹어요. 어우, 빵빠레 맛있어요, 진이?
암. 암. 아우, 잘 먹네. 암.
<laughs> 옆에 다 묻었어요, 우리 진이.
<laughs> 암.
빵빠레 다 묻었네.
냠냠냠냠.
냠냠냠냠 맛있어요?
어디다?
응, 응.
오, 엄청 잘 먹네.
<laughs>
엄청 잘 먹네, 진이가.
우와, 우리 진이 빵빠레 맛있게 잘 먹네.
진이 맛있어요?
진이야, 맛이 어때요?
맛이 없어요?
맛이 어때요?
맛없으면 아빠가 먹을까?
아니야.
<laughs> 진이가 먹을 거야?
아, 엄마가 먹을까?
응.
아니야?
왜?
진이가 먹을 거야?
진이가 다 먹을 거예요? <gasps>
우와.
<laughs> 잘 먹네.
<gasps> 우와.
우와, 잘 먹네. 어이구, 그치.
진이 맛있어요?
안 되겠다. 아빠가 뺏어 먹어야겠다.
어디?
안 돼.
안 돼?
어다.
아, 다 먹고.
다 먹고 봐, 진이. 오.
<laughs> 다 먹고.
어디에다?
다 먹고 봐.
먹고 보는 거예요.
다 먹고 봐요, 진이. 오, 우린 잘 먹네.
어우, <gasps> 어우, 어우.
<gasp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
<laughs>
어디?
추워.
묻었어?
차가워.
<laughs> 어이구. 야. 옆에가 안 묻을 수가 없구나. 옆에가 다 묻었네.
어이구, 맛있다.
어이구.
<laughs> 다 묻었다.
<laughs>
빨리 떨어졌다.
어디?
빨리 먹어야겠다, 진짜. 빨리 먹어야 돼.
응, 응.
어. <laughs>
<laughs> 안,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, 진이야.
다 녹아서.
천천히 먹어.
진이 다 먹었어?
왜 밑에 떨어졌어?
맛있나 보네. 주워 먹는. 다 먹었어요? 지금 못 먹겠어요? 못 먹겠으면 아빠 줘요.
응.
다 먹을 수 있어요?
네.
우와.
다 먹을 수 있어요? 우와. 하나를 다 먹네, 진짜. <gasps> 우와.
아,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, 진이?
오, 엄청 많이 먹는데?
아이스크림이 너무 큰데.
엄마 한 입 먹을까?
아니야.
아니야. 진이가 먹을 거야.
아이스크림 누가 사줬어?
엄마다.
엄마가?
엄마 아들다.
엄마가 사줬어?
<laughs> 아, 우리 진이 잘 먹네.
아이스크림 좋아하는구나, 진이가.